안녕하세요. 게임이너스 김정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PC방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PC방을 어, 왜 해야 되느냐라고 먼저 말씀드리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 어, 저는 오히려 PC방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요즘에 어, 초보 사장님들을 굉장히 많으시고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PC방이 좋다, PC방을 하면 돈을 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어, 제 입장에서는 PC방이 왜 어렵고 왜 힘든지를 먼저 말씀드리는 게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어, PC방을 하면 절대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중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초대형 PC방의 등장입니다. 사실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어, PC방을 처음 했을 때는 뭐, 어, 대형 PC방이라고 해봤자 백 대, 또 백이십 대 정도만 해도 와, 대형이다, 어, 정말 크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육백 대 PC방이 나올 정도로 어, 초대형 PC방이 등장했습니다. 즉 초대형 PC방이라고 하는 거는 자본이 많이 모이고 여러 사장님들이 또, 어, 그동안 오랫동안 PC방을 해온 그 노하우를 갖고 있는 사장님들이 PC방을 오픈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설도 좋고 전문적이고 또 좋은 위치에서 하다 보니 어, 주변의 인근의 어, 중소형 PC방은 어, 다 죽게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빌런의 등장인 거죠. 어, 타노스가 등장해서 모든, 어, 그런 영웅들, 히어로들을 잡았듯이 어, 이런 초대형 PC방이 등장하면서, 이런 빌런들이 등장하면서 이런 중소형 PC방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특히나, 어, 그런 초대형 PC방에서 가격을 인하한다거나 행사를 한다거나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일단 그 달에는 또 그 기간에는 어, 중소형 PC방은 장사한다는 게 사실상 어려워질 정도입니다. 그러다가 관계가 또 깨지고 또 문제가 발생하면은 어, 또 굉장히 그 문제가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손님들도 중소형 PC방보다는 대형 PC방, 초대형 PC방을 원합니다. 왜냐? 넓고 언제든지 친구랑 함께 어, 자리에 앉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간섭을 덜 받기 때문에, 또 왠지 전문적이어 보이기 때문에 초대형 PC방, 또 대형 PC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PC방을 지금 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초대형 PC방 등장입니다. 네.
두 번째로 PC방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이유, 어, 두 번째입니다. 그건 바로 모든 비용의 증가입니다. 어, 인건비, 임대료, 각종 부자재비, 수도 광열비 등등 모든 비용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비용의 증가는 모든 업종의 문제이긴 한데 왜 유독 PC방에 심각한 타격을 오냐? 그건 바로, 어, 시간당 이용 요금을 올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십 년 전에, 어, 시간당 요금 이천 원부터 시작했는데요. 어, 이천 원, 천오백 원, 또 천 원까지 내려가다가 요즘에는 어, 시간당 오백 원, 사백 원, 삼백 원, 심지어는 백 원짜리 PC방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어, 주변 인근의 매장과 경쟁이 심화되고 또 초대형 PC방의 등장으로 인해서 일단 손님을 많이 모으고 집객을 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금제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즉 비용은 증가하는데 어, 제대로 요금을, 어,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온 것입니다.
아, 또 떨어졌어!
그래서 지금 시대에 절대 PC방을 하면 안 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PC방을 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세 번째 이유입니다. 그건 바로 온라인 게임의 부재입니다. 현재 모든 게임 개발사들은 온라인 게임을 더 이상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바일 게임이 더 만들기 편하고 많은 이용 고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PC방에는 온라인 게임, 특히 피씨 게임이 필요한데 어, 게임 개발사에서 재밌는 게임을, 어, 온라인 게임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굉장히 콘텐츠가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PC방에 재미가 없고 오히려 집에서 모바일 게임, 또 이동 중에서 또 핸드폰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또 물론 콘솔 게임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어, PC방에 올 이유가 적어지고 매출은 감소하고, 그래서 게임 개발사들은 더 피씨 게임을 안 만들고, 어, 결국 이런 어떤 악순환의 구조로 인해서 어, 게임 개발사들은 더 이상 피씨 게임, 온라인 게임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피씨 게임, 온라인 게임은 한 달에 이용 요금이 오십만 원으로 제한되어 있는데, 어, 모바일 게임은, 어, 제한이 없습니다. 무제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개발사 입장에서도 온라인 게임보다는, 어, 모바일 게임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너 많이 컸다.
어, 저 같아도 사실 PC방에 안 오고 집에서 사실은, 어, 핸드폰 게임이나 콘솔 게임을 더 많이 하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할 정도로 현재는, 어, 피씨 게임, 온라인 게임의 부재가 가장 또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PC방을 하지 말아야 될, 어, 네 번째 이유입니다. 그건 바로 청소년 인구의 감소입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 집집마다 자녀가 한 명, 많아야 두 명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 어, 인구가 굉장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한 반에, 어, 초등학생 한 반에 뭐 스무 명, 뭐 스물두 명, 뭐 이러다 보니까, 어, 저희 주 고객층, 저 낮 시간의 주 고객층이 청소년들인데 어, 주 고객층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서 낮 시간 매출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PC방 하루에 매출이 줄고 또 한 달에 매출이 줄어드는 겁니다. 사실 뭐 이런 문제는 전체적인 자영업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어, 우리의 주 고객이 바로 청소년인데 청소년 인구가 당장 감소하고 있다 보니 매출이 당장 빠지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PC방을 하지 말아야 될, 어, 네 번째 이유가 바로 이 청소년 인구의 감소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PC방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그건 바로, 어, 집돌이 집순이 문화의 발달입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이런 가정문화의 발달이 굉장히, 어, 큽니다. 어, 핸드폰으로 장도 보고 쇼핑도 하고, 어, 만화도 보고 또 넷플릭스 영화도 보고 그리고 또 배달 음식도 잘 돼 있어서 배달로, 어, 아무거나 다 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맛있는 음식을, 어, 배달로, 어, 편하게 시킬 수 있는 겁니다. 즉 가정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사람들은 점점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나 요즘에 미세먼지가 또 워낙 심해서, 어, 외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PC방은 전적으로 이런 오프라인의, 어, 매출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곧 저희 PC방에, 어, 타격이 옵니다. 저희도 만약에 PC방도 뭔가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고 온라인에서 뭔가 서비스를 하고 있으면 이런 집돌이 집순이 문화가 발달해도, 어, 상대급부적으로 어, 저희가 오프라인이 매출이 줄어도 온라인 매출이 상승할 텐데 저희는 오프라인 매출만 백 퍼센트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정문화, 이런 집돌이 집순이 문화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저희 오프라인 문화들은 오프라인 매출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마지막 가장 큰 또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집돌이 집순이 문화의 발달로, 어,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어, 다섯 가지, 어, 절대 PC방을 하지 말아야 될 이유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삼 년마다, 어, 피씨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 또 업그레이드 비용이 계속 증가하고, 또 사양 경쟁이 또 심화되고 있고, 또 뭐 아르바이트생 구하기도 힘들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사실 그런 문제들은 또 자영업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어, PC방을 사실 하면 어려운 이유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PC방을 창업을 하시거나 PC방을 선택하실 때, 어, 이 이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만약 이런 이유에, 어, 뭔가 해결책을 갖고 있다, 아니면 이런 이유도 나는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또 PC방을 또 해보시는 거는 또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 또, 어, PC방 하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고, 어, 다음번에는 제가 또 PC방을 하면은 또 왜 PC방을 해야 되는지 또 그 이유 다섯 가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